집에서 마음 편하게 악기 연주나 음악 작업, 방송 같은 거 하고 싶은데 고민되는 게 딱 하나 있죠. 바로 방음 문제. 그래서 조립식 방음 부스를 사야 되나 아니면 그냥 방 하나를 아예 방음 시공을 해버릴까? 이 고민 오늘 제가 확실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따져볼까요? 이게 언뜻 보면 그냥 돈 문제 같고 이사 가냐 안 가냐 문제 같지만 사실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. 과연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선택은 뭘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.
자, 먼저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알아보시는 거 바로 이동식 방음 부스입니다. 이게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다들 방음하면 이걸 먼저 떠올리는 걸까요?
네, 바로 이겁니다. 언제든지 이사 갈 때 뜯어서 가져갈 수 있다. 이게 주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마치 뭐랄까, 혹시나 잘못돼도 괜찮아 하는 그런 보험 같은 느낌? 큰돈 쓸 때 사실 이보다 더 든든한 건 없죠.
하지만 그 마음의 평화, 그 유연함에는 상당한 비용이 따릅니다. 보통 그랜드 피아노 한 대 들어가는 사이즈를 기준으로 보면요, 1,000만 원은 그냥 훌쩍 넘어가요. 이게 결코 가볍게 질러볼까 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니죠.
자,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방음부스가요, 공기를 타고 오는 소리, 그러니까 말소리나 악기 소리 자체는 잘 막아줘요. 근데 벽이나 바닥을 타고 웅웅 울리는 거 있죠? 바로 저주파 진동. 여기에는 생각보다 힘을 잘 못 씁니다. 사실 아파트나 빌라에서 이웃끼리 싸움 나는 주된 이유가 바로 이 진동 때문인데 이건 진짜 심각하게 생각해봐야 할 문제예요.
그럼 이제 판을 완전히 뒤집어서 방음방 시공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? 많은 분들이 와, 이건 너무 큰 공사 아니야? 하면서 시작도 전에 겁부터 먹으시는데요. 과연 그럴까요? 어쩌면 우리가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. 방음방을 딱 고려하게 되는 가장 강력한 이유, 바로 초기 비용입니다. 이게 진짜 놀라운 지점인데요. 비슷한 성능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방음 부스보다 50에서 70%, 그러니까 거의 반값 수준으로 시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
그리고 바로 이 점이 아까 말했던 방음 부스의 약점을 정확하게 파고드는 방음방의 최대 강점입니다. 방 전체가 하나의 단단한 방음 구조물이 되니까 그 골치 아픈 진동을 잡는데 훨씬 더 효과적일 수밖에 없죠. 이웃 눈치 안 보고 새벽에도 마음껏 작업하고 싶다? 이건 방음 부스로는 얻기 힘든 그런 평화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면 그냥 아, 비싼 대신 옮길 수 있는 거냐? 아니면 저렴한 대신 아예 고정시키는 거냐? 딱 이 문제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요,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. 진짜 승부는요, 지금 당장 내는 돈에서 갈리는 게 아니거든요.
업계 전문가들이 거의 입을 모아 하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초기 비용이나 성능은 사실 부차적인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. 진짜 중요한 건 뭐다? 시간이 흘렀을 때 드는 총 비용이다. 이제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.
자, 이 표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. 핵심은 이전 비용 항목입니다. 방음부스는 나중에 이사갈 때 분해하고 옮기고 다시 조립하는 비용이 들죠. 근데 사람들이 진짜 많이 놓치는 게 있어요. 바로 부스가 있던 자리의 벽지나 바닥을 원래대로 복구하는 비용입니다. 이 숨겨진 비용까지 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? 놀랍게도 3년 뒤 이사갈 때 드는 총 비용이 방음방을 만들었다가 그냥 다 때려 부수는 철거 비용이랑 거의 비슷해지거나 오히려 더 비싸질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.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결과죠?
자, 이제 이 장기적인 관점을 이해하고 나면 비로소 진짜 나에게 맞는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생깁니다.
그래서 여러분이 내려야 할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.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딱 이 3단계만 따라가 보세요. 첫째, 3년 안에 이사갈 계획이 확실한가? 그냥 갈 수도 있지가 아니라 확실한가? 이게 중요해요. 둘째, 그걸 바탕으로 이전 비용이나 철거 비용까지 싹 다 포함한 총 비용을 계산해 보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그 총 비용을 보고 단기적인 편의가 아니라 장기적인 가치를 판단하는 거죠. 이렇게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.
결국 이 선택은요, 단순히 방음시설 하나를 고르는 문제를 넘어서서 나의 3년 뒤 미래를 어떻게 그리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과 똑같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미래에 투자하시겠습니까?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볼 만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